구월 십사일 오늘 증권사에서 새롭게 매수 추천 의견을 제시한 종목 리포트는 이노션, 제일기획, 현대그린푸드, 씨에스베어링 등입니다. 이 종목들은 기업의 실적 및 수급 동향과 함께 해당 리포트의 상세 내용을 살펴보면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증권사의 신규 매수 추천 종목은 씽크풀 웹사이트에서도 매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디에스투자증권은 오늘 이노션에 대해서 디지털 광고 전 영역을 아우르는 커버리지 확대와 비중 확대, 계열사의 신차 출시 주기가 짧아지고 전기차 광고가 지속 확대될 것으로 captive 모멘텀도 기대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노션의 이 시간 주가는 사만 삼천사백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이노션 주식을 십팔만 사천이백오십육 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십구만 칠천십삼 주 순매수했습니다. 디에스투자증권은 오늘 제일기획에 대해서 연결 전체 디지털 비중은 이십삼 년 상반기 오십사 퍼센트로 파악됨. 해당 비중은 이천십오 년 이십팔 퍼센트, 이천이십 년 사십삼 퍼센트, 이십삼 년 상반기 오십사 퍼센트로 지속 확대 중. 닷컴, 이커머스와 해외 중심의 퍼포먼스 마케팅 등 디지털 사업을 확대하고 사업 전반에 디지털 서비스 영역을 다각화한 덕분 데이터에 기반한 캠페인 기획과 콘텐츠 제작, 디지털 체험 솔루션 제공, 데이터와 플랫폼을 활용하여 전 사업 영역에서 디지털화를 추진하고 있음. 또한 엠앤에이와 디지털 인력 확보에 적극적으로 나섰는데 디지털 중심 인력 투자로 전체 인력은 이십이 년 유월 말 육천육백십사 명에서 십이월 말 육천팔백팔십칠 명, 이십삼 년 유월 말 육천구백이십일 명으로 증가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제일기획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일 점 육칠 퍼센트 상승한 만 구천오백이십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제일기획 주식을 칠십이만 오천사십일 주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이십팔만 육천구백 주 순매도했습니다. 흥국증권은 오늘 현대그린푸드에 대해서 양호한 실적 흐름은 올해 하반기는 물론 내년에도 지속 가능할 것. 단체 급식과 식재 유통, 외식 사업 등 일반 유통을 제외한 전 부문에서 호조가 이어질 것이기 때문. 안정적인 현금 창출 능력을 바탕으로 신사업 투자 본격화와 기존 사업 성장 투자 등을 통한 지속 가능한 수익 모델 마련 중. 단일 지주사로 전환하면서 주주환원 정책 강화 등이 주가 재평가로 연결될 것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현대그린푸드의 이 시간 주가는 만 이천칠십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현대그린푸드 주식을 십만 육백사십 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삼십사만 오천오백칠십일 주 순매수했습니다. 이베스트 투자증권은 오늘 씨에스베어링에 대해서 삼 큐 이십삼 실적은 매출액 이백칠십육억 원, 영업이익 십구억 원을 예상. 계절적 비수기에 따른 판매량 감소 영향이기에 사 큐 이십삼 반등이 기대. 이천이십삼 년 연간 실적은 매출액 천백오십오억 원, 영업이익 칠십육억 원을 전망하며 현 주가는 십이 미터 에프더블유디피 이십이 점 영 엑스, 피비 이 점 팔 엑스 수준. 고객사 확대 및 가격 협상력 강화로 이천이십사 년부터 수익성 개선이 본격화될 것이라 판단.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씨에스베어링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육 점 사육 퍼센트 상승한 만 천오백삼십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씨에스베어링 주식을 육십구만 사백사십팔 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구만 오천육백이십오 주 순매수했습니다.